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그럼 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 들고 왔습니다. 자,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말 그대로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이 약간 지루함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 투자 경고 해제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세력들이 의도한 대로 현재 신고가를 가지 못하도록 현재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거고, 당장에 이 팔만 원이라는 이 저항 라인 있죠, 여러분들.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면서 올라가줘야지만 다시 한번 더 구만 원, 십만 원짜리를 찍을 수 있는 자리인데, 현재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 말 그대로 투자 경고 하나 딸랑 붙여놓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지루함을 선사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요, 이러한 지루함을요, 다시 한번 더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고, 당장에 이 전기라는 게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는요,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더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 가스터빈에 대한 내용도 이 같이 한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왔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기회라고 여러분들 네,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열 시 십삼 분을 살짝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왜 현재 주가를 끌어올리지 못한다? 현재 투자 경고 종목 관련해서입니다. 자, 당장에 오늘 주가 보시면요, 십이월 십칠일, 자, 어떤 공시가 나왔습니까? 다섯 시 오십오 분에 결과적으로 신규 시설 투자에 대한 이 부분이 나왔어요. 자, 원래 이 당시에는 미확정이라고 나왔던 공시가 현재 확정으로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 보세요. 오늘 마이너스로 마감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이 모든 게 어떤 것 때문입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붙여놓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때문이죠. 이 공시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게 일 년 전에 종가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투자 경고를 붙인다는 건데, 자, 당장에 십일월, 시월 달에도 벌써 이백 퍼센트 이상은 벌써 상승을 했던 상태인데, 그때 당시에는 이 투자 경고를 붙이지 않더니만 갑작스럽게 이렇게 공시, 좋은 이런 소식들이 나올 타임에 맞춰가지고는 현재 투자 경고를 붙여버리면서 오히려 음봉을 만들어버리는 현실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그냥 좀 있으면은 다 풀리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려요. 현재 보시면은 십이월 십구일 이제 최초 판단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풀린다고 나와있죠. 근데 어쨌든 조건이 그거란 말이에요. 현재 보시면은 다음 사항에 모두 해당되지 않을 경우입니다. 즉, 이 세 번째가 해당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십오 일 중에 최고가, 즉 오늘 이런 호재를 통해서 주가를 올려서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면은 다시 한번 더 이 투자 경고가 해지가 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세력들이 진짜로 너무 의도적으로 이 주가를 눌러버린다는 소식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거기다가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 말도 했었죠, 여러분들. 자, 최근에 우리 오클로나 이 뉴스케일 파워 역시 같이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이 급락이 나온 과정이 뭐냐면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어떤 말했습니까? 이 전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소형 원전은 필요가 없다는 말을 했어요, 여러분들. 굳이 태양만 있으면은 태양으로도 전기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걸로만 만들면 된다라는 이런 발언을 했었는데, 자, 물론 일론 머스크가 말한 거에도 굉장히 일리가 있지만요, 당장에 현재 이 전기가 부족한 데 있어서 이 전기를 채우기 위해서는요, 태양도 물론 중요하죠, 여러분들. 태양력으로도 전기를 생산하는 게 중요하지만요, 이 원전으로도 생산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로 다 생산을 해도 당장에 전기가 부족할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력 때문에만 이 주가를, 아, 전기를 생산하는 거는 아니다 이거죠, 여러분들. 원전도 필요할 거고 풍력도 필요할 거고 전체적으로 그냥 말 그대로 전기를 생산하는 일이 계속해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당장에 엔비디아가 일 등 기업이 된 이유가 뭐였어요? 말 그대로 칩 때문이에요. 칩. 이 칩이 발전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면서 그에 대한 퀄리티가 나오면서 엔비디아의 칩을 사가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우리 명실상부 나스닥의 시가총액이 일 위가 되는 기업으로 만들어졌던 거죠, 여러분들. 근데 이런 칩들이 어쨌든 간에 전기가 없으면은 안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그래서 젠슨 황이 항상 말하는 게 그거예요. 소형 원전은 무조건 필수적이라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당장에 일론 머스크가 소형 원전은 필요가 없을 것이고 태양력만 필요하다, 이런 거에 있어서는요, 우리가 다 딱히 그렇게 크게 집중해서 들을 필요의 내용은 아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런 호재들이 앞으로 널려있는 상황 속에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다시 한번 더 주가는 치고 올라갈 텐데 그 타이밍이 이제 십이월 십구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이스 여러분들께 현 구간이 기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구간 여러분들이 많이 지루할 수가 있겠지만요, 이런 지루한 구간을 이겨내고 나면은 우린 뭐한다? 다시 한번 더 수익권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더 큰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된다고 제가 현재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앞에 나왔었던 이 삼 개월가량의 횡보처럼 길게 나오지 않을 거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네, 십이월 십구일에 아마 이렇게 모멘텀이 될 것 같고요. 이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 더 상승하는 모습 또한 나올 것으로 현재 보인다 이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장 초반에 다시 한번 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 잡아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제 개인 번호로 네, 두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자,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보고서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당장에 또 이런 내용들을 또 어디서 여러분들께 소통방 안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현재 이 방 안에서는요, 제가 여러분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무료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무료인 만큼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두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되, 대신에 당장에 내가 현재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제가 이 방 안에서 현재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뭘 준비했냐면요, 매집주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장에 이런 지루한 시간을 만드는 동안에 우리가 또 단기간에 다른 종목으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만들어 놔야지만은 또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가 버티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걱정이 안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매집주 어떤 거다? 제이스의 황제 로봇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제이의 원익홀딩스라고 적어놨죠. 이게 바닥에서 일곱 배에서 여덟 배가량의 상승이 연출됐기 때문에 현재 제가 십이월 이번 산타랠리에서 가장 기대되는 로봇 관련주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이 종목은요, 삼성과 협력하면서 아직까지도 출발이 나오지 않은 로봇 관련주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저점일 때 잡아야지만 큰 수익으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현재 이 종목은요, 신규 상장 종목 중에 하나고요. 당장의 로봇 섹터, 요즘 굉장히 핫하죠 여러분들. 로봇 섹터에 있는 종목이다 이건데, 자, 요즘 여러분들 신규 상장 관련주들이 진짜로 잘 올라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에임드 바이오, 자, 오늘 다시 한번 더 쭉 올라갔다가 빠지는 모습이 나왔고, 그 다음에 로킷 헬스케어, 그 다음에 프로티나 여러분들. 자, 전체적으로 신규 상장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갔었던 모습들을 우리가 실제로 볼 수가 있어요. 자, 물론 오늘 같은 날은 전체적으로 지수가 빠졌기 때문에 종목들의 하락세가 나오긴 했지만 앞전에 큰 상승이 나오면서 올라갔던 거는 팩트다 이거죠. 현재 제이스가 준비한 황제 로봇 역시 그렇게 흘러갈 종목으로 현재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더 무료로 예, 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제 개인 번호로 로봇이라고만 여러분들, 네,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요. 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한 번 더 넘겨드린다는 거를 여러분들 한 번 더 명심하시면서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로봇이라고만 네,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이것도 장 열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받아가셔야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좋은 가격대에서 한번 더 매수 타점 잡아갈 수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고요. 현재 이번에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신고가 뚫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자, 현재 이런 모습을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반드시 우리가 잡아가자라고 설명드리면서 어디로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네, 로봇이라고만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계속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네, 좀 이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 다음에 또 어쨌든 간에 이렇게 공시가 나와주면서 확정타가 나왔죠, 사실상 여러분들. 자, 근데 이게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나온 공시란 말이에요. 요즘 시장이 이십 시까지 열리기 때문에 이 공시의 주가에 대한 반영이 없었다. 자, 이게 사실상 저는 너무한 것 같아요. 에스엠알 전용 공장 신축 및 기존 공장 최적화하면서 혁신 제조 시설을 구축하는 이런 공시가 나왔던 건데, 즉 신규 시설에 이번에 투자가 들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충분히 돈이 있다는 소리예요. 저번에 베트남 법인을 매각하면서 여러분들 충분히 이렇게 총알은 남아 있었고, 이 총알로 현재 신규 시설 투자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봐봐요. 주가는 오히려 내려버리는 모습이 나왔던 거예요. 자, 이 주가를 내려버리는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 저는 여러분들 어떤 걸 보냐면요, 이렇게 이거 자체가 시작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당장에 여러분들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원전으로만 생각하죠. 근데 얘가 원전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가스터빈까지 있지 않습니까? 가스터빈. 네. 이 가스터빈까지 있으면서 현재 주가에 대한 이런 진행성이 잡힌단 말이에요. 원전도 호재가 나오고 있고 가스터빈도 같이 호재가 나오면서 이 두 가지의 호재가 현재 공존하는 회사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당장에 뭐예요? 에스엠알 사업 확대에 따른 제작 캡, capacity를 화면에 확보했다 라고 나오는 거죠. 여기에 들어간 돈이 얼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해볼까요? 자, 보시면은 팔천육십팔억이네요. 팔천육십팔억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진짜로 크게 돈 들어간 거예요. 자, 거기다가 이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뭐라 나와 있어요. 말 그대로 투자 내역은 데이터 센터 등 글로벌 전력 수요 증가에 따라서 에스엠알 수주 물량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현재 시설을 구축하는 건으로 현재 시작을 한다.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에 이제 두에빌이 어마무시하게 오를지 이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당장에 원전에 대한 호재들이 이십오 년도에 충분히 쌓아왔죠. 쌓아왔고 다른 기업들, 체코, 그 다음에 우리 사우디도 여러분들 신뢰도를 쌓아왔습니다. 근데 당장에 신규 시설 투자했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요. 자, 현재 늘어날 거를 대응하기 위해서죠. 물류, 물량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서요.
그러면은 벌써 이렇게 수주를 받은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접근해야 돼요. 현재 수주 받은 게 벌써 나와 있는 거고, 그걸 아직 시장에 공개하지 않았을 뿐이란 거예요. 자, 이거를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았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냐? 현재 이거에 대해서 숨기기가 들어가면서 다시 한 번 더 조만간에 이 투자 경고가 해제되고 나서는 이거에 대한 내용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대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앞으로 있는 주가인데, 여기서 주가를 흔든다 해가지고 말 그대로 뭐예요? 박스권이거든요. 어디 박스입니까? 칠만 삼천육백 원에서 팔만 천 원이죠, 여러분들. 자, 최근에 어제죠, 어제. 어제 급락이 나왔을 때도 보시면요, 정확하게 찍고 말아 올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를 누르겠지만요, 어디 봐봐요. 박스권의 하단을 찍었다고. 박스권의 하단을. 이 하단을 찍었다는 소리는요, 어쨌든 간에 주가를 다시 한번 더 올리기 위함이겠죠. 네, 하단을 찍고 주가를 올린다는 소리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더 이 주식은요 출발을 하겠다는 소리고요. 출발을 하면서 올라가는 주식들은요, 당연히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 또한 같이 한번 더 낼 수 있다 이겁니다. 현재 그런 구간 안에서 우리가 굳이 털릴 필요 있다 없다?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런 박스권 안에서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는요 여기서 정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우리가 일봉으로 봤을 때는요 너무나 이 움직임이 버티기 힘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봉 아니면은 월봉으로 넘어가 보죠, 여러분들. 그럼 당장에 어떻습니까? 월봉 자리 보시면요, 자, 이 매물대거든요. 이 자리가 매물대요. 육만 칠천삼백 원에서 칠만 삼천팔백 원. 이 매물대 위에서 놀고 있죠, 여러분들. 자, 매물대 상단에 위에서 놀고 있어요. 앞전에는 위 매물대를 뚫지 못했기 때문에 밑에서 노는 모습이 나왔는데, 뚫어주고 나서는요 윗자리가 이 저항 자리였던 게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이 주가가 한번 더 올라가려는 추세가 나오고 있잖아요, 실제로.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할 게 뭐겠습니까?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우리가 물론 매일매일 단타에 대한 부분을 따져봤을 때는 두산 에너빌리티도 단타의 수익을 매일매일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평상시에 물량 잘 모아가지고 큰 수익으로 연결되는 거. 이게 사실상 우리가 가장 원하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수익 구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현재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준비하는 거 딱 하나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면서 나올 것이다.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이 구간에서 물량 털지 말고 한 번 더 물량을 좌우로 잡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가져가자 이거죠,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자, 현재 그런 형태로 나와 있는 종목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저는요, 여기서 물량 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현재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끌고 가면서 저렇게 하면서 수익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나 지금부터라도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한 수익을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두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보고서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송해 드릴 건데요. 하지만 당장에 내가 현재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그러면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 드릴 건데, 자, 어쨌든 간에 나 제이스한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두라고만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난 제이스한테 아까 받았던 로봇주만 한번 받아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난 제이스한테 두 그리고 로봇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제 개인번호로 두 그리고 로봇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 다같이 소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